산소 회사 호흡 치료사 아이드로입니다. 시장에 있는 3종류의 마스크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 많은 이들이 어떤 것이 최선인지 고민하곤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적합한 의사를 안내해드립니다. 마스크는 3종류가 있습니다. 내전면 마스크가 있습니다. 니스쿠, 네치워, 쿠션이라고도 합니다. 큰 것부터 시작하자. 각 항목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뭐가 더 좋으세요? Full face 마스크. 이것이 에어핏 70입니다. 시연용. 이것은 전체 얼굴 마스크입니다. 이것은 코, 다리를 지나 입을 가릅니다. 호흡자들을 위한 것이군요. 호흡 문제가 있다면 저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전면 마스크가 좋을 것 같아요. 입호흡 여부를 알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 전 물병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B. 항상 마르다. 이것이 마스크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럴 것 같네요. 비강 마스크를 사용해보세요. 코 마스크를 사용하면 결국 입을 벌리게 됩니다. 압박감이 토로되면 치료가 효과적일 것이다. 사람들이 더 큰 마스크를 가기 싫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은 의사가 원하는 치료를 받기 위해 full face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코와 입을 가립니다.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신 마스크도 있지만 다른 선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 마스크 착용을 꺼려한다. 이것은 에어핏 30입니다. 이것도 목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머리 상단 연결을 좋아하지 않으시다면 이 첫 번째 마스크도 전신 마스크로 간주됩니다. 제품 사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코 위를 피해서 놓여 있다. 마스크를 착용하면 코나 입으로 자유롭게 호흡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전면 마스크로 간주됩니다. 뇌 환자 중 많은 이들이 잠들기 전에 안경을 착용합니다.
전체 얼굴 마스크 착용이 필요한 경우 이는 그들이 사용할 수 있는 다른 선택지입니다. 취침 전에 책을 읽는 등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안경을 착용하고 그 프레임으로 인한 불편함을 덜어줍니다. 코에 놓인 쿠션이 안경을 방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것을 1고밑 쿠션 전체 얼굴 마스크라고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코 마스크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전체 얼굴 마스크와 비슷하지만 네모입니다. 이는 와이스프의 비강 마스크입니다. 다시 보여드립니다. 이것 사용 중이에요. 이 마스크는 코를 덮습니다. 헤드 스트랩으로 구성됩니다. 하지만 이는 코를 덮습니다. 좋은 마스크네요. 많은 이들이 그걸 싫어해요. 이들은 콧구멍으로 들어오는 공기 압력 때문에 움직인다. 제가 편해 보입니다. 그게 더 좋아요. 코가 민감하다면 이 제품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 걱정돼요. 많은 이들이 코 냄새에 민감하다. 이게 더 나은 선택이에요. 마스크 구매 시 다양한 옵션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 안쪽에 불편감과 상처를 줄 수 있어요. 그리하여 이와 같이 했다. 코 위를 감싸는 마스크로 호흡을 돕습니다. 작동 잘 돼요. 다음은 우리가 가진 가장 작은 마스크입니다. 이것은 비강베개라고 불리는 장치이며 다양한 유형의 비강베개 장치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코 밑에 놓이는 것이며 콧구멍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프랑들이 없는 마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스크는 제가 자주 나누어주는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호흡자 전용. 따라서 다시 말하자면 내가 말했던 대로 이 호흡자들에 대해 당신이 일어났을 때 입이 마르지 않다면 이것이 아마도 당신을 위한 마스크일 것입니다. 이 제품은 콧구멍에 간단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막혀버리다. 각각의 콧구멍은 뒤쪽에 활을 묶는 방법이지만 이것은 좋은 마스크입니다. 콧구멍 압박을 견디면 좋은 방법입니다. 착용하고 벗기가 쉽습니다. 이것은 가장 쉬운 제품 중 하나일 것입니다. 지금 만약 당신이 자주 침대에서 이리저리 뒤척이고 계신다면 이봐, OPR, 나를 어쩔 수 없어요. 이와 유사한 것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것이 기본이라면 눈만 돼요. 자면서 움직이세요. 옆으로 가는 분들께 좋습니다. 나 피하곤 합니다. 내 얼굴이 이렇게 되면 오른쪽으로 누워있다. 마스크가 왼쪽으로 쏠립니다. 마스크의 끈이 아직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누워 마스크를 잡는 것이 그것을 바로잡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벗기세요. 끈이 착용되었고 곧바로 당신의 얼굴에 착용되었으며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전환할 때마다 이중 섭취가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마스크를 쓸 것이다. 그래서 전체 얼굴 마스크의 문제점 중 하나는 측면, 수면 시 마스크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밀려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쪽을 좀 더 조여서 이것이 움직이지 않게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느 정도 누출은 괜찮습니다. 너무 크지 않아 압박이 되지 않는다면 괜찮아. 피에 잘 작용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 문제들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이 마스크는 모든 사이즈에 맞습니다. 아까 미스 R V 메리리주얼 옆으로 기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폐가 약간 풀어질 수 있습니다. 누출이 시작되었습니다. 와우. 결국 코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누출이 시작됩니다. 자신이 옆으로 자는 사람이라면 이와 같은 것보다는 이런 것을 대신 구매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항상 권장드립니다. 왠지 잘 모르겠지만 이 물건이 저 물건보다 더 많이 새는 것 같습니다. 환자들과 대화할 때 저는 이런 것을 추천드립니다. 옆으로 자는 분들에게 코마스크용 이 제품이 좋습니다. 옆으로 자는 사람에게 코마스크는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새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프는 특히 좋은 마스크인데요. 뉴욕에서 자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옆으로 가세요. 전체 얼굴 마스크보다 덜 움직일 것입니다. 그냥 작은 마스크다. 그래도 많이 움직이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만 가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뒤척이면 그런 옷은 피하겠습니다. 이런 걸 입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만약 당신이 뒤척이고 계속 왼쪽과 오른쪽으로만 움직이는 그런 이거는 수면제라면 말이죠. 이건 잘 미끄러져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죠. 스트랩으로 고정하면 더 안전하고 그냥 잡고 있으면 됩니다. 뭐, 우리가 제공하는 3종 마스크, 3개의 마스크 중 그것들은 선택지는 무엇입니까? 당신은 아름다운 얼굴이네. 그 아래에 얼굴이 있습니다. 마스크, 코스플, 위는 쓰세요. 비강 쿠션이 있어요. 마스크 고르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집에서 산소 회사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호흡치료사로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도와드리겠습니다.